같이 놀아주는 거예요?
자, 드디어 전설 합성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. 현재 중복 영웅 4마리를 모두 모았고요. 한 번에 도전이 가능한데 오늘 드디어 전설 합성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단 한 번의 기회거든요. 진짜 제발 전설 뜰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해 볼게요. 그럼 바로 전설 합성 갈게요. 자, 과연 전설은 성공할 수 있을 것이냐? 가보겠습니다. 정말 단 한 번의 기회거든요. 전설 과연 뜰 것이냐? 그럼 바로 전설 도전 가겠습니다. 전설 주세요. 제발요. 과연 갑니다. 자, 버튼은 눌러졌다. 긴장되네요. 과연 결과는요? 자, 가겠습니다. 과연 결과는? 자, 노랑빛 제발. 과연 제발 한 번만 주세요. 한 번 더 노랑빛. 그렇지. 나이샤. 나이샤 니드호그. 야씨, 단 한 번의 합성의 기회. 전설 떠버렸다. 지렸구요. 야씨, 니드호그 떴네요. 떴습니다. 전설이 떠버렸어요. 지려버렸다. 정말 단 한 번의 기회였거든요. 이렇게 니드호그 가져갑니다. 자, 장판 없었고요. 한 번의 합성으로 인해서 이렇게 전설까지 획득을 했습니다. 자, 확정 뉴 니드호그. 자, 바로 확정 눌러볼게요. 니드호그 갑니다. 전설 디시르 좋구요. 자, 교체할 수 없습니다. 오케이.
자, 물리 피해 5.3.3%, 몬스터 피해 3.32%, 최대 마법 공격력까지, 그 다음에 치명 회피까지 이렇게 스토리 덱 가져갔고요. 자, 한번 볼게요. 최대 마법 공격력은 고급이 나왔고 치명 회피도 고급이 떴네요. 그리고 물리 회피 아쉽게도 일반이 떴네요. 그치만 어쨌든 전설을 획득을 했다는 거, 그게 크죠. 자, 이렇게 오늘 합성 도전으로 인해서 전설 한 마리 더 챙겨갑니다. 지려버렸다. 자, 여러분들도 합성으로 전설 꼭 잘 뜨시길 바랄게요. 스트리머 쿠폰 발송 중에 있습니다. 채팅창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쿠폰까지 챙기시길 바랄게요.